요즘 따라 하루가 유난히 길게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어제도 오늘도 특별히 무슨 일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마음이 자꾸 무거워지고 별일 없이 지나가는 하루가 왜 이렇게 괴로운지 모르겠는 그런 날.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은 분명 있는데 몸은 따라주지 않고 눈을 떴지만 다시 감고 싶고 그저 시간만 빨리 흘렀으면 좋겠다는 마음. 혹시 지금 그런 하루를 살고 계신가요? 무기력이라는 말이 참 익숙해졌습니다. 예전엔 그런 감정이 오면 나 왜 이러지? 내가 너무 나약한가? 하고 혼내곤 했는데 이제는 그냥 그러려니 어느 날은 마음이 말라버리고 어느 날은 아예 아무 감정이 느껴지지 않을 때도 있죠. 그런 날들이 쌓이다 보면 나는 나를 점점 모르게 됩니다. 무엇을 좋아했는지도 무엇이 나를 웃게 했는지도 가물가물해지고 그냥 살아야 하니까 살아간다는 말 외엔 내 삶을 설명할 말이 없어집니다. 하지만요, 이런 말부터 꼭 드리고 싶어요. 당신 정말 애쓰고 계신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마음속에 수백 번 싸우고 있고 일어나기까지 수십 번의 용기를 짜내고 있다는 걸 저는 알아요. 사람들은 보통 무기력을 게으름으로 착각합니다. 하지만 두 감정은 아주 달라요. 게으름은 불편함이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안 해도 괜찮은 상태. 하지만 무기력은 하고 싶지만 못하는 상태입니다. 해야 하는 걸 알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고 움직이지 못한 자신에게 실망하고 그 실망이 또 무기력을 불러와서 결국 깊은 자기 혐오와 무너짐으로 이어지죠. 당신은 그 안에서 지금껏 조용히 그리고 단단히 버텨온 사람입니다. 하루하루 오늘도 아무것도 못했다는 자책 속에서 사실은 당신은 하루하루를 견뎌낸 겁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이 찾아왔을 땐 억지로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려 하지 마세요. 지금 필요한 건 노력이나 각오가 아니라 회복이에요. 삶이 너무 무거웠고 마음이 너무 지쳐 있었고 감정이 너무 오래 묻혀 있었던 겁니다. 지금 당신의 몸과 마음이 비로소 이제 나 좀 돌봐줘 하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동안 당신은 너무 오래 남을 먼저 챙기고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하고 감정보다는 책임을 먼저 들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니 지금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고 어느 순간부터 웃는 것도 우는 것도 쉽지 않아졌던 거예요. 이제는 다시 나를 조금씩 돌보아야 할 때입니다. 남보다 나를 먼저 안아야 할 시간이에요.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루 종일 누워 있어도 괜찮고 창밖만 바라봐도 괜찮고 오늘 하루가 그냥 지나가도 괜찮아요. 그 어떤 것도 성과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 살아내고 있는 중이니까요. 우리는 보통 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라고 자꾸 생각하죠. 예전엔 열정도 있었고 뭘 하든 재미가 있었는데 이젠 왜 이렇게 시들하고 무기력한지. 하지만요, 그건 당신이 약해진 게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너무 버텨온 겁니다. 그 누구도 몰랐던 감정을 당신은 혼자서 오랫동안 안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의 당신은 무너진 게 아니라 마음이 회복을 요청하는 상태일 뿐이에요. 이 시기를 그저 통과해야 할 시기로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무기력도 당신의 삶의 일부입니다. 이 감정 속에 당신이 지금껏 쌓아왔던 수많은 노력과 말하지 못한 피로와 지나치게 견디며 살았던 시간들이 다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 다정하게 안아주세요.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고 해서 당신의 가치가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 조금 쉬는 것만으로도 죄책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살아온 내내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온 사람입니다. 당신은 지금 쉬고 있는 게 아니라 회복하고 있는 중이에요. 다만 그 회복이 조금 더디게 보일 뿐입니다. 그동안 수없이 견뎌오느라 당신은 회복하는 법을 잊어버렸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무엇을 해도 공허하고 무엇을 해도 감정이 동하지 않죠. 괜찮아요. 당신은 다시 웃게 될 거고 다시 무엇인가를 하고 싶어질 겁니다. 지금은 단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을 받아들이는 중일 뿐이에요. 오늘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그 자체로도 괜찮은 사람입니다. 성과를 내지 않아도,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어떤 칭찬도 필요 없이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존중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이제부터는 살아내는 하루가 아니라 살아보고 싶은 하루를 꿈꾸며 조금씩, 아주 조금씩 내 마음을 다시 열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힘들면 그냥 멈춰도 돼요. 눈물 나면 울어도 되고 아무 말 없이 하루를 흘려보내도 괜찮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 안에 말없이 잠들어 있던 작은 온기가 다시 깨어날 거예요. 당신이 다시 살아가고 싶어질 그날까지 괜찮지 않은 오늘도 조용히 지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의 당신은 그 자체로도 참 귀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는 조금만 나를 더 안아주세요.